프랑크푸르트로 가기 위해서 두바이를 출발했습니다. 버스 칼리파. 두바이 공항. <laughs> 어딜 가? 어디가?
프랑크푸르트요.
프랑크푸르트. 좋겠다.
할아버지도 같이 가시잖아요.
오, 그렇구나. <laughs>
왜 설레?
가고 싶어요. 어우, 싫어.
다니 어디 가는 거야?
프랑크푸르트요.
프랑크푸르트? 아라비아 해래, 아라비아 해. 가면서.
단체에 가면 단체지.
이제 뭐
음.
이게 독일의 아우토반이야?
다른 교수들도 막 물어봐요.
이거?
네.
아우토반.
아까 잠깐 한 180 밟았어.
되게 빨리 간다.
아, 그랬어? 그게 밟은지도 몰랐네.
근데 아니, 여기는 속도는
얼마까지 나가 여기?
속도 제한 없어요.
없어요.
근데 뭐 차가 많아서 뭐
아까 잠깐 180 밟았어요.
아까
밟을 한 번도 못 봤네.
근데 거기는 워낙 오랫동안 제2 외국어를 일본어로 하던 나라라서 저 대학 다닐 때
하이델베르그. 배낭여행 온 친구들이나 보다. 다비다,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딱 맞춰서 왔지?
몰라요?
여기가 어디지? 하이델베르그성.
하이델베르그성.
<laughs> 신기하다 정말.
나도 찍고 있어 아버지를.
하이델베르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이게 왜 안, 이게 근데 조심 조심. 너무 뒤로 가면 안 돼. 아빠 밀지 마. 안 밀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뒤로 떨어지면 끝장이야.
저걸로 찍으면 되지 않아?
좀만 지나면 작아지지.
나 skipping 한다. 우이!
이게 뭐야? 하려면 제대로 해.
유럽 여행 처음 온 지원이. <laughs>
올라가고 있다.
길 잘못 들었던 사람들.
아니야, 우리 운동하는 거야.
지정 거치고
아니는 바지를 고치고 있습니다.
됐다! 됐다!
Always in Hungary, always.
Wow.
Yeah, he was walking.
Wow.
And the walk was for the war. And MAN.
하이델베르그 마치고 1호차 따라서 식당 가는 길입니다.
햇반 먹으러 갑니다.
참 많기도 하다, 많기도 해. 다나 맛있어? 다비치도?
형, 어느 게 신용카드일까?
아, 동전 있어요. 동전 많아.
두 배야, 두 배.
두 배?
돌아가야겠다.
왜 그러지, 왜?
1분 지났어, 1분.
시간차.
영수증 안.
하이델베르그 대학교 지역.
박물관, museum.
대학가에 지금 우리는 깡패처럼 <laughs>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다녀도 되나, 차가?
이제는 없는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들어온 것 같아.
때문에.
아, 이게 일방통행이라서.
그러니까. 어떤 그 대학교 보려던 그 느낌이랑은 완전히 다르지만. <laughs>
내가 도시 속에 있다고 그랬잖아.
근데 나름 이쁘고 왜 이쁜 동네 온 느낌 대학교.
응.
괜히 먼 데로 가야 될 것 같아.
까메오로 내가 들어가.
어디 왔어요?
여기 하이델베르크 University 근처이야.
그렇군요. 좋겠어요.
어디서 돈을 깨야 될 거 아니야?
이따가 오는 길에 저기 슈퍼 들리려고요.
많이 먹어봐야.
프랑스로 가고 있습니다. 9시인데도 이렇게 환하네요.